뽕 따러 가세 송가인 가는 곳마다 콘서트장 떼창과 떼춤의 향연, 뽕 따러 가세 송가인과 붐이 발 닿는 거리마다 콘서트장으로 탈바꿈시키는 저력으로 유쾌한 뽕남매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1일 밤 10시 방송된 TV조선 글로벌 힐링로드 리얼리티 송가인이 간다, 뽕 따러 가세 3회는 시청률 7.6%를 기록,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습니다. 이날 송가인과 붐은 서울의 얼굴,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만나 서울 탱고를 함께 부르며 흥겹게 스텝을 맞췄고 어느덧 가득 모인 시민들 앞에서 후반부 몰아치는 고음 파트가 인상적인 이선희의 아름다운 강산을 부르며 서울 특집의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어 첫 방송 이후 폭발적으로 쏟아진 사연들을 보던 두 사람은 송가인이 무명 시절 자주 찾던 고속터미널 지하상가의 단골 주얼리 가게 사장님의 사연을 발견했다. 그리고 송가인은 지난 3년간 한 달에 한 번씩 먹은 제육덮밥 36그릇의 외상값을 갚으러 오라는 말에 당혹스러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외상값 사건의 전말을 파헤치기 위해 주얼리 가게를 찾았다. 가게 앞에는 뽕 따러 가세 전단지가 붙어있는가 하면 송가인 CD, 사인지, 응원봉 등 이 자리 잡고 있었던 터. 더욱이 사장님은 주얼리 진열 방식 또한 송가인의 뜻을 따랐다며 송가인의 서울 앞바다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송가인이 무명 시절 공연을 마치고 고속터미널에 도착하면 의뢰 이곳에 들러 사장님과 함께 밥을 먹었다는 외상값의 진실도 밝혀졌다. 외상값을 갚겠다는 송가인에게 사장님은 송가인의 노래 한 곡이 더 큰 가치가 있는 것 같다며 빗속의 여인을 신청했다. 송가인과 붐은 그 어느 때보다 신나게 노래하며 사장님과 흥겨운 댄스타임을 벌였고 어느새 몰려든 지하상가 상인들은 불경기 속지치고 힘든 마음을 잠시나마 위로받았습니다. 다음 미션 장소로 달려가는 길, 두 사람은 주현미 노래 메들리로 이른바 서울송 3종 세트를 완성했다. 신사역을 지나면서는 신사동 그 사람을, 영동대교를 달리면서는 비 내리는 영동교를, 이태원에 도착하자 이태원 연가를 척척 불러내는 노래 알파고다운 실력을 뽐낸 것. 송가인의 짙은 호소력과 붐의 재치 있는 즉석 내레이션이 더해지며 달리는 차 안은 뽕남매 케미가 가득한 축제 현장이 됐다. 그렇게 광장시장에 도착한 두 사람은 사연 신청자를 만나 어머니께서 10년 넘는 세월 동안 쉬지도 못하고 일하다가 한쪽 팔에 마비가 왔다며 송가인의 이름만 얘기해도 눈물을 흘리시는 어머니에게 효도를 하고 싶다는 안타까운 사연을 전해 듣고는 손님인 척 몰래 들어가 어머니를 깜짝 놀래 킬 작전을 짰습니다.
하지만 송가인과 붐의 출동에 상인과 시민은 물론 외국인들까지 몰려들면서 이동하는 것도 쉽지 않았던 상태. 두 사람은 우여곡절 끝 어머니의 육회식당에 들어섰지만 어머니는 계산을 하느라 발견하지 못했고 손님들의 환호성이 터지고 나서야 송가인을 발견한 어머니는 달려가 포옹을 한 후 너무너무 보고 싶었다며 끝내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마치 잃어버린 딸을 찾은 듯 오열하는 어머니에게 송가인은 이제 저 봤으니 울지 마세요라며 따뜻하게 다독였다. 어머니는 송가인과 붐에게 육회, 산낙지, 파전 등 각종 맛거리를 내놓았고 두 사람은 연신 감탄을 내뱉으며 폭풍 먹방을 펼쳤다. 송가인을 보며 눈을 떼지 못했던 어머니는 사는 중 가장 행복하다며 첫 달 돌 때보다 기분 좋다는 말로 모두를 웃게 했습니다. 송가인 뽕 따러 가세 시청률 최고 6.7% 인기도 통했다. 뽕 따러 가세가 첫 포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18일 방송된 TV조선 뽕 따러 가세는 송가인과 미스트롯 제작진이 팬사랑에 보답하고 싶다는 뜻을 모아 함께 제작한 프로그램으로 붐과 송가인이 뽕남매로 다시 뭉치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붐과 송가인은 광주로 향해서 시민들을 만나고 함께 노래를 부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뽕 따러 가세는 매주 목요일마다 방송되는 TV조선 연애의 맛 시즌2를 대신 150분 확대 편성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송가인의 인기는 또 한 번 통했다. 19일 시청률 조사기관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이날 방송은 5.298%, 6.796%를 기록하면서 연애의 맛 시즌2의 시청률 못지않은 추이를 기록했습니다. 미스트롯 송가인, TV조선에서 첫 단독 리얼리티 론칭, 제작진과 손잡고 국내외 사연 속 주인공 찾아 노래로 힐링 선물, 오는 7월 첫 방송, 미스트롯 진, 송가인이 첫 단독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론칭합니다. TV조선 신규 프로그램 송가인이 간다, 뽕 따러 가세는 송가인이 접수된 시청자들의 사연과 신청곡에 따라 본인 혹은 가족, 연인, 친구, 직장 동료 등 사연의 주인공에게 직접 찾아가 특별한 노래를 선물해주는 글로벌 로드 리얼리티 프로그램입니다. 송가인은 전국 방방곡곡 대한민국은 물론 해외 오지까지 찾아가 자신의 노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웃음과 감동, 힐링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뽕 따러 가세 제작진은 뽕 따러 가세는 송가인을 만나고 싶은 사람, 송가인의 노래가 듣고 싶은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본인을 위해서는 물론 다른 사람을 위해 신청하는 것 역시 가능하다라며 오는 7월 방송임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송가인의 첫 단독 리얼리티 론칭 소식을 들은 팬들의 사연이 쇄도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송가인 눈물 부모님 굿당까지 파란의 뒷바라지. 송가인이 8년 무명의 서름을 털어놓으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4일 방송된 TV조선 아내의 맛은 특집 확장판으로 미스트롯 최종 우승자 송가인이 출연해 어머니와 함께 엄마의 맛을 선보였습니다. 미스트롯 출연 이후 트로트계 아이돌로 불리는 송가인은 예전에는 앞 순서 시간 때우기용이었다면 지금은 엔딩 무대를 한다며 달라진 대우를 전했다. 또 12월까지 행사가 꽉 찼다. 오늘도 녹화를 하고 일정이 있다면서 실감한다. 행사장에 가면 너무 좋아해 주시고 울부짖는다고 설명했다. 송가인은 미스트롯 출연 후 팬클럽도 생겼다. 팬클럽 이름은 어게인이다. 현재 15,000명이 있다고 자랑해 좌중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이날 송가인의 부모님은 미스트롯 당시 울컥했는데 네가 부모님 등골 빼먹었다는 말에 웃음이 났다고 밝히기도 했다. 송가인은 당시 돈을 어디에 썼냐는 질문에 엄마 아빠가 먹을 거 못 먹고 제 뒷바라지를 해줬다. 무녀 어머니가 굿당까지 팔 정도였다고 고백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과거 판소리를 함께 전공했던 중앙대 음악극과 친구들도 만났다. 친구들은 즉석에서 노래를 불러주며 미스트롯 1등을 축하했다. 친구들은 예전에는 혼자 짐 들고 행사 가지 않았나. 화장실에 옷 갈아입고 옆에서 보면 마음이 아팠다고 고생했던 무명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송가인은 8년간 무명 가수였다. 미스트롯 우승하기 전에는 혼자 무대 의상도 만들어 입었다. 차도 없어 천막 대기실에 혼자 구석에 앉아 있었다. 그때는 너무 서러웠다고 눈시울을 붉혀 좌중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또 송가인은 고향 진도집을 찾아 소식적 진도 미남 아버지와 송가인 이끼를 고스란히 물려받은 어머니를 만났다. 구수한 사투리의 부모님은 톱스타가 된 딸과 달리 참깨밭, 도라지밭을 일구는 평범한 일상을 보였고 송가인의 아버지는 딸의 우승 기념 플래카드가 떨어져 있자 하던 일을 멈추고 얼른 수선에 집중하는 딸바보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송가인 역시 잘생긴 아버지의 외모를 자랑하며 아빠 같이 잘생긴 남자를 만나고 싶다고 말한 뒤 이상형으로 이진욱을 지목했다. 영상 메시지를 보내라는 말에 손사래를 치며 부끄러워하다가도 이진욱 오빠 사랑해요라며 손가락 하트를 그렸습니다. 바쁜 딸의 체력 회복을 위해 아버지는 마당 한편에서 특별 솜씨를 발휘한 돼지 주물럭을 볶아냈고 요리 실력 만렙 어머니는 송가인의 입맛에 딱 맞는 구수한 꽃게탕과 군침 도는 낙지탕탕이를 요리, 송가인의 무한 입맛을 자극했다.
아버지, 어머니와 오랜만에 함께 하는 밥상에 송가인은 연신 행복한 미소를 드리웠고 그동안 본 적 없던 애교쟁이 딸의 면모를 마음껏 표출했습니다. 오는 4일 오후 8시 30분 방송되는 MBC 에브리원 예능 프로그램 비디오스타는 지난주에 이어 미스트롯 오터키리라 특집 1탄으로 꾸며진다. 이날 방송에서는 송가인과 홍자가 TV조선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 출연 당시 1대1 데스 매치로 갈등을 겪었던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합니다. 송가인은 1대1 데스 매치 대결 상대로 홍자를 지목했고 그 이후 두 사람이 서먹서먹해졌던 일화를 이야기하며 데스 매치 방송 당일까지 서로 자주 주고받던 문자조차 하지 않았다고 밝혀 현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홍자는 가인이가 날 지목했을 때 꿈인 줄 알았다. 배신감의 충격이 이틀이나 갔다며 당시 느꼈던 솔직한 감정을 털어놨다. 이에 송가인은 언니를 짓밟고 올라가려고 한 게 아니었다며 해명했지만 스튜디오에는 알 수 없는 어색한 기류가 흘렀다고 합니다. 결국 이를 지켜보던 MC 박나래와 김숙은 두 사람의 화해의 자리를 마련했는데 마주보고 서서 속마음까지 모두 털어놓은 두 사람은 과연 화해할 수 있을까요? 송가인과 홍자가 밝힌 자세한 에피소드는 4일 오후 8시 30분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미스트롯 특집 2탄으로 꾸며진 이날 방송에는 트로트 레전드 김연자가 깜짝 등장, 미스트롯 톱5 완전체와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컬래버레이션을 선보인다. 또한 송가인의 어머니와 정미의 남편이 전한 영상편지 등 그동안 볼 수 없었던 미스트롯 톱의 솔직한 이야기까지 모두 공개될 예정.